줄아, 뭐 해줄까? 줄, 물 틀어줘요? 물 틀었잖아.
막 올려줘?
올려줘야 먹어 이제?
아, 물이 너무 센 것 같은데? 어. 자, 이렇게. 응, 드세요.
오리방이 더 늘었네.
아주 오랜만에 카메라가 오니까 빠글빠글이네. 응? 뭔 소리야? <laughs> 나나. 나나. 아이고. 나나. 아이고 좋아.
나나 단풍 구경 갈까? 어이구, 알아들어. 날씨가 좋아요.
나나.
아이고. 꼬박꼬박 돌아봐 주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?
나나. 아이고 이뻐.
아이고. <laughs>
<laughs> 나. 우와. 나나 이게 뭐야? 오이? 오이? 낙엽이 떨어지네. 어머나.
귀여워. 음.
두두두두두두.
눈이 바빠.
<laughs> 조금 있으면 얘네들 다 없어져. 실, 음, 실컷 보세요.
지금 벌써 엄청 떨어지네.
좀 있으면 눈 내려요. 응? 노란색이랑 빨간색 구분할 수 있겠어? 그럼 천재인데? 나나 빨간색이 좋아, 노란색이 좋아? 응?
나나 왔어요. 나나 왔어요. 아니야, 다 노른 거야. 아, 또 가자고? 그건 아니야. 많이 보고 왔잖아.
젬마는 가면 안 돼. <laughs>
캐나다에서 산책했던 애들만 가는 거야.
아, 귀여워, 나나.
그치, 나나야. 너네는 이런 거 할 줄 모르잖아.
그러면 위험해.
음.
마농이 자다 일어났어요?
마농이 갈까?
눈을 못 뜨는데?
잠 깼어? 마농이 나갈까? 그래.
어머, 마농이도 저기 들어가네?
응. 마농이 맨날 저렇게 들어가서 바깥 보면서 꼬리 살랑살랑.
날씨가 너무 좋다.
완벽한 가을 날씨네. 루카, 루카 엄마 밥 지키고 있는 거야? 루카 밥 아니고 엄마 밥인데. 쌀포대를 아주 지키고 있네. 마농아, 햇살도 좋고 바람도 좋고 너무 좋다, 그지? 나나 아까 왔다 갔다? <laughs> 그거 뭐야? 냄새 맡아봐. 아이, 싫어. 은행나무 냄새 싫어. 괴롭히네. 우와, 새소리가 엄청 가까이 들리네.
어디 있는 거지?
어딨지? 마농이 봤어. 어머, 저기 있다.
어, 귀여워.
마농이 사냥하고 싶어서? 안 돼. 친구야, 친구.
색깔이 너무 잘 어울린다, 은행이랑.
그러니까. 아우, 이쁜 친구가 왔네.
갑자기 안 울어. 마농이를 의식했나?
<laughs> 걱정하지 마. 마농아, 원래 소풍 나오면 김밥 먹는 건데 마농이 추루 줄까?
이거 맛있어.
꿀맛이지. 어, 오늘 진짜 날씨 좋다.
아, 귀여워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
새 소리가 계속 들려.
나고. 아우, 입에 찌찌가 묻었네.
새 소리에 맞춰서 고개가
새 갔어. 친구야, 갔어. 마농이가 사냥할까봐 친구 가버렸잖아. <laughs> 츄르나 드세요. 새 친구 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여.
저기 어디로 날아갔다.
마농아, 우리 G둥이 보여주게 이거 하나 골라갈까? 이거 갖고 갈까? 이거 깨끗하네? 마농이가 체크해봐. 괜찮아? 그래, 이거 가져가자. 다녀왔어요. 어샤.
구피! <laughs> 이상한 자세로.
커피야, 이거 뭐야?
클로이?
스파이더? 그거리도 보고 싶어? 그거리도 보여줘요? 오고고고고 오고고고.
우리 먹으면 안 돼.
냄새나서 안 먹을 거야. 아니, 먹으려고 그러네.
먹으려고 그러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찌세라. 아니야. <laughs>
풀이라면 다 좋아가지고.
아이고. <laughs> 먹는 건 아니야. 먹는 건 아니야.